팀원들이 마이크가 없잖아! 이 개새끼야!
이거 뭔데? 이거 진짜 뭔데?
아, 씨발 진짜. 하나 더 맞았다.
오늘의 주인공은 코끼리. 특이하게도 오늘은 당신이 모르는 코끼리의 모습을 보여주려 한다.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코끼리의 분노 5단계.
사이트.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암기린 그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수기린 그린 그림이다. 제가 그린 구름 그림은 새털구름 그린 그림이고 선생님이 그린 그림은 뭉게 구름 그린 그림이다.
저 뒤볼게요.
우리 아빠는 경찰청에서 일하시는데 경찰청 창살은 새창살인.
아 그래, 씹 닥쳐라. 좁 해버리기 전에.
첫 단계인 극선호는 상대방에 대해 간단한 인신공격과 욕설을 퍼붓는다.
너 패서 경찰서 가기 전에 씹 닥쳐. 야, 근데 플래시백 왜 이렇게 잘생겼냐?
결국 킬 1등도 못하고 승급도 못하셨군요. 키읔.
입 닥쳐. 입 닥치라고. 이렇게 하면 할까?
하지만 극선호 단계에서 더욱 코끼리를 자극시키면 선호 단계가 시작되는데, 선호도 극선호와 비슷하게 인신공격과 욕설을 퍼붓지만 욕설의 양과 디테일에서 차이가 생긴다.
아 우리 아 고맙습니다. 아니 왜요 또 여러분들? 어? 왜 또 툴툴대? 왜 선호? 야 세야, 너 아이디가 전 여친인데 왜 쓰는데? 씨마. 내가 그럼 남자랑 사귀었니 전에? 너 뒤질래? 어허, 쌍놈 새끼가 진짜. 니값 해라. 뒤진다. 응?
그리고 몇 분 후 먹을 것을 찾거나 비교적 얌전한 유튜브 채팅창을 보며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한다.
솔직히 형보다 훨씬 젊고 어린애들 다이아 못 찍어본 애들 많은데 형은 그나마 나이에도 그래도 쫄자 찍은 거 생각하면 너무 착착하지 마. 왜 이렇게 이쁜 말만 해? 응? 바지 벗어봐. 이뻐해줄게. 응? <clears throat> 와, 저런 말 듣는 거부터 늙은 거 확 체감되네. 너 뒤질래? 아쉽냐? 아유, 거의 절반이 오버댓이잖아. 예거야, 오버댓이라고 못하는 게 아니라니까. 진짜로.
어? 언제까지 그 KD 야! 너 오버대시면 게임 못하네? 아, 게임 너 못하네? 근데 세야, 형은 오버데테도 다 3인데 너 티어 어디야? 전 시즌 불멸이라고요? 아이디 줘봐. 너 아이디 줘봐. 와, 이 새끼 긁히게 하네. 야, 아이디 줘봐. 너 진짜 뒤질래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너 진짜 뒤질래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뭔데? 야, 뭔데 야 이거 뭔데 씨발 새끼야. 뭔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중노인 상태에서 함부로 입을 털었다가는 오히려 역공을 당할 수도 있으니 가만히 있는 것이 중노를 멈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뭔데 이거 직업 존나 많. 뭔데 개새끼야. 뭔데 개새끼야. 뭔데? 뭔데 뭔데 씨발 이거 뭔데 2kill 13death 뭔데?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진짜 뭔데? 이거 진짜 뭔데? 야, 야, 야! 말해봐. 말해봐. 말해보라고 씨. 어! 할 말 없어? 코끼리랑 수준 존나 비슷하네? 무슨 숫자 좋아해? 야! 너 무슨 숫자 좋아해? No. 난 6974. 꺼져.
스카이 처치.
다음 끼 나와요. 다음 끼. 이런 빨려라! 아 뭐야 이거!
대노. 말 그대로 크게 화를 내는 것이고 더욱 자극하는 경우 극대노로 터질 수 있다.
메뉴 칠게. 하라 커드에 쓴다.
레이나 잡았고 나이스.
할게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야, 깨졌어. 해야 돼.
내가 할게. 새끼 쓰레기 같은 새끼.
그냥 쓸게.
개 같은 야!
110.
나이스.
나이스.
깡이 쳤어, 깡이 쳤어. 닥치라고! <laughs> 이거 승급전라가!
지금부터는 극대노 단계가 시작되니 시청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B 버려. B 버릴게. B 버려. Nice. A 갔다. 아, B 버리기 잘했다. B 버리기 잘했어. 그래, B 버려. 어차피 얘네 럴 안 돌아. 나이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함정수사라고? <laughs> 투게더, 투게더. 둘 다 같이 나무로 가자, 이거. 둘 다 나무로 가자, 나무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원봇이 당했어.
아, 나무로 가자 했잖아!
극대노. 마지막 단계인 만큼 분노의 화력이 제일 크고 대부분 대노 단계에서 자극을 받거나 트롤 팀원들을 만나 게임에서 질 때 생기는 증상이다.
아, 그만하고 싶어, 헤이븐. 헤이븐 그만. 또 헤이븐이야?
중노와 비슷하게 소리를 굉장히 많이 지르고 욕설과 인신공격으로 분노를 삭힌다.
이번에는 그냥 조용히 게임하고 싶다.
그냥 이전 단계들의 증상들이 모두 합쳐져 분노를 표출하게 된다고 생각하면 쉽다.
저 한 판도 안 해보면 닥치고 해. 느금마. 다찌 할게요. 다찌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지면 강등전이라서 저는 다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니, 육회 비빔밥인데? 육회 비빔밥인데? 뭐야? 아, 뭐야! 아. 아! 아! 아!
극대노를 자세히 들여다보려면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를 알아야 이해하기 쉽다. 첫 번째, 대노 상태에서 쓸데없이 과도한 훈수.
근데 끼리야, 뭐라 하는 건 아니고 네 방송을 볼 때 이기려고 하는 건지 그냥 하는 건지 모르겠다. 잘하는 모습 좀 보고 싶다. 팀원들이 마이크가 없잖아! 이 개새끼야! 씨, 소통이 돼야 뭘 하지! 말 걸어도 말이 없는데 뭘 어떻게 해 혼자서! 이거 5명이서 하는 게임인데! 씨, 나도 소통이 돼야지 뭘 하죠! 나 대답도 없는데 어떻게 내가 해요 혼자서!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저도 이기고 싶죠? 저도 잘하고 싶죠? 근데 브리핑하는 새끼가 한 명도 없고 어디 가나 새끼들가 한 명도 없는데 왜 저한테 엄격하시냐고요! 진짜!
두 번째는 브리핑 없는 랭킹 매치가 연속으로 잡혔을 때이다.
아니, 아, 진짜. 아니, 옆에 있는 내가 맞았어. 소바 쏠려는 거. 아, 나 진짜 개빡치네. 아, 존나 억울해. 아니, 진짜. 아니, 옆에 있는 소바 설하는 거 해체하려는 거 내가 옆에서 맞았다니까? 아, 자꾸 다 연장전이야! 아, 연장전 좀 그만하고 싶다. 진짜, 진짜! 두 판 다 무소통 연장전 진짜 개 같아! 아, 재미없어. 어우, 재미없어!
밴할게요, 그냥. 아니, mid 좀 봐, mid를 봐줘야 돼요, 형들. mid 좀. 아니, 각을 똑같은 각을 두 명이서 똑같이 보고 있어, 이 새끼들은 진짜. 아니, 똑같이 보고 있다니까, 이 들이 각을 똑같은 각을 보고 있다니까. mid를 그냥 배제한다고, 씨, 진짜.
저리가. 적 처치. 독성 구체 작동. 독성 구체 작동. 궁극기 준비 완. 독성 구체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 진짜.
기꺼이 내가 해주지.
아!
난 너희가 만들어낸 괴물이야.
지라고! 지라고!
왜 저한테 엄격하시냐고요?
뭔데, 씨발.
개새끼야! 이거 진짜 뭔데?
지라고!
개새끼야!
아, 자꾸 연장전이야!
이거 승격전이라고!
아니, 똑같이 보고 있다니까, 이 B들은 그냥 배제한다고!
이거 뭔데? 이거 다음으로 가겠다!
아, 씨발 재미없어. 어우, 재미없어!